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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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치 풀치. 야, 광어도 아주 빵이 두툼합니다. 삼치 드디어 왔어요. 아이씨. 어이. 안녕하십니까, 또가캠핑의 또가입니다. 지금 시간 보이시죠? 새벽 5시 36분입니다. 아, 지금 저는 오늘 어디를 가느냐, 무의도를 가고 있습니다. 저 영종도 지나서 있는 무의도요. 자, 오늘의 대상어종은 어떤 물고기냐? 우리가 횟집에 가면 흔하게 먹을 수 있는 바로 그 광어입니다. 광어. 하지만 광어는 잡기가 힘들죠. 우리가 먹는 거는 양식산 광어, 먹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잡기는 힘듭니다. 잡기 힘든 광어, 오늘의 대상 어종입니다. 좀 이따 무의도에서 뵐게요. 현재 시각 6시 30분. 아, 그래도 서둘러서 여기 무의도 도착했습니다. 아, 이쪽 방파제. 지난번에 여기 와서 제 친구랑 우리 어캠님하고 지금 저 텐트 쳐져 있는 자리 보이시죠? 저기서 캠핑했었는데, 야, 여기를 또 오게 되네요. 진영! 어? 진영! 아, 너 거기 있구나. 야, 입질 있냐?
네, 방금 쇼파이트 한 번 나왔어.
아, 쇼바이트로? 너 지금 거기로 다 갖고 내려갔니? 짐 다 거기로 갖고 내려갔어? 어? 웜, 그때 옛날에 쓰던 그 광어 그 웜 졸라 갖고 왔지, 남은 거. 이곳입니다. 우리 저기 찐형군 지금 벌써 이미 던져놨고요. 저 지금 여기 이렇게 예쁘게 달아놨죠? 요 채비, 요 광어 채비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던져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최대한 멀리.
오우씨, 왜 미끄럽다, 해?
응. 고기 안 내려가는 이유가 있죠.
그렇구나. 아, 지금 진용군 지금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갈치야?
갈치, 갈치, 갈치! 풀치, 풀치! 야, 풀치를 잡았어. <laughs> 아, 풀치! 아, 대박!
이게 뭐야?
야, 여기서 풀치가 나온다.
씨.
야, 이거 너 이거 뺄 때 조심해야 돼.
오.
야, 이거 뺄 때 조심해야 돼, 이빨.
아,
와. 대박, 대박.
이거 어디다 놔두죠? 거기 놔둘 수 없어요?
야, 야, 드디어 왔습니다.
잘 지냈네.
물고기를 찍어야지, 지금.
<laughs>
<laughs> 삼치 드디어 왔어요. 아이씨. 어이, 씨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빠지면 안 돼.
<laughs> 집게 여기 있어요.
집게 어딨어, 집게.
여기 여기 여기. 리끄리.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laughs> 옆에 이거를 당겨서.
응.
응.
아, 이거 어디 잡아야 되냐?
주댕이. 주댕이 주댕이. 무섭죠?
어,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날카로워. 오, 크다.
야, 씨. 야, 진용아 고맙다.
<laughs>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야, 드디어 왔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삼치, 삼치, 삼치.
내 3,000원짜리 메탈.
이거 삼치. 삼자 보이죠? 삼치. 이게 삼치란 물고기 아니겠습니까? 오늘 광어 잡으러 왔는데 삼치가 웬 말이냐. 야, 씨. 야, 여기 아까 잡은 풀치야? 예.
풀치?
이 풀치 여기.
응.
와, 오늘 이것도 여기서 캠핑하면서 이거 다 구이용.
구이용 물고기들. 야, 씨. 야! 아, 놓쳤나? 잡았나 보다. 잡았다. 와, 삼치 크다. 옆에 조사님들이 아까 잡은 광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도 지금 광어 잡으려는데 못 잡았는데. 야, 광어 지금 아주 빵이 두툼합니다. 이거 봐. 빵이 두툼하네요. 광어가. 요거 잡아야 되는데.
살이 와.
네, 살이 완전 두툼해요.
형님 왜 살이 많어?
와, 오, 좋다. 아유, 사이즈 좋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빵빵이네.
자, 잡은 놈을 이제 배 따서 손질을 하러 갑니다. 자, 그 잡은 놈들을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거예요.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비주얼이 나올 거 아니에요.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제대로 걸렸어요.
야, 이 갈치, 이거 대가리 보십시오. 이 갈치 대가리. 야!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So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아우, 여기서 잘 자리 잡으셨네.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laughs> 회 드시게요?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아, 광어 그냥 구워 드시게요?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 got to run You
우리 여기 이제 세팅 자리 잡았습니다. 요거 이제 요 불에 이제 숯이 되면 구워 먹어야죠. 아, 멋지네요 여기.
네.
갈치가 정말 갈치가 막 이렇게 막 샥 소리 들리죠?
지글지글 자글자글. 저거 시커먼 거.
이제 이거 이제
잠깐만요. 이거 여기 부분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응. 안 떨어져요. 개처럼 다 저거래요. 응.
바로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야, 죽인다. 야, 이거 썸네일 각 바로 나오죠? 야, 멋지다. 사진 찍어. 냄새 막 찌개 삐네. 야, 대박입니다 진짜 이거. 야, 자, 삼치가 거의 다 익어 갑니다. 삼치를 한번 딱 한번 한 점 떼어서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씨. <laughs> 손이 뜨거워. 그거를 해서 간장 와사비를 살짝 찍어서. 와, 야, 무의도 앞바다를 시속 거의 100km로 헤엄치던 삼치 입안에 들어오니 막, 아, 막, 어이씨, 꼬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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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죽이죠? 아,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인간적으로. 잘 먹네. 아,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 아침에 조금 비가 왔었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고요. 지금 시간이 3시 반. 간조때가 이따 6시 뭐 그쯤이거든요. 오후 6시가 되면은 아마 이따 여기 사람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오늘 금요일 오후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 미리 이렇게 여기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거고요. 간조 때 이때 또 던져봐야죠. 지금 잠깐 쉬고 있는 겁니다. 아, 너무 의외로 이 광어 낚시가 이게 은근 힘드네요. 이게 삼치는 그냥 막 스피너 그냥 땡기, 그냥 휠 땡기면 되는데, 아, 이 광어는 땡겼다가 기다리고 땡겼다 기다리고, 아, 이게 지금 광어 낚시가 진짜 빡셉니다. 이 광어 낚시는 선상 낚시도 빡세고 갯바위 낚시도 빡세고, 아, 광어 잡는 거 쉽지 않아요. 아, 우리 어캠님이 오셨습니다. 어캠님이 또 이렇게 우리 목살과 삼겹살을 또 우리 또 딱, 야, 정말 오늘 2차 지금 삼겹살을 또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우리 어캠님 여기 텐트 위에 설치해놨고요. 어? 장갑 저 여기 내 테이블에 있어. 장갑 줘? 아, 장갑 줄까? 동건아? 소금 줄까? 소금 아까 어디 갔지? 소금 뿌릴래?
아니, 소금 안 뿌려도 돼.
소금 안 뿌려도 돼?
이거 싸먹으면 돼, 나는.
아, 만나겠다. 네, 이제 집으로 떠나봅니다. 무의도에서 즐겁게 낚시하고 깨끗이 정리하고 그리고 갑니다. 자, 또가캠핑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